깨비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스트워 연구소 연구소장 오박사.
안녕하세요, 박개발입니다.
오늘은 또 특별하게 이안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안이 진짜 인기가 많더라고 보니까.
아, 그렇죠. 애니메이션에서 정말 인기가 많더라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잘생겼어.
아,
아, 나처럼 생기면 안 돼. 이안처럼 생겨야 인기가 굉장히 많은 거거든.
맞아요. 이안처럼 생겨야 됩니다.
<laughs>
슬프네요. <laughs>
자, 어쨌든 오늘은 이안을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덱을 한번 구성을 해보도록 할 텐데, 이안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특성이 굉장히 재밌어요.
주변에 아군한테는 이제 데미지를 올려주고 적군한테는 피해를 감소시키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어서 쓸모있는 그런 카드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외모도 좋지만 가지고 있는 능력도 아군은 세게 적군은 약하게 이런 효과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안을 또 이용했을 때의 강력함 오늘 또 즐겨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특별히 또 박개발이 오늘 이안 덱을 위해서 덱을 또 만들어가지고 왔어요.
네.
네, 요 덱 한번 샅샅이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아, 카드 정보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뱀파이어 삼형제와 그리고 방어를 맡을 객기와
네. 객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데미지를 담당할 이제 지하국대적과 케르베로스, 그리고 벽수기는 언제나 좋습니다.
지하국대적. 아, 좀 세다, 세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덱을 구성을 해봤는데 뱀파이어가 좀 많고 요거 덱 이름을 약간 뱀파이어 넣었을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여기는 또 주인공이 이안이기 때문에 이안이 신비 아파트에서 가은을 지키는 가은의 기사 역할을 맡고 있거든요.
아, 맞아요. 그렇게 비를 맞고 다니.
그래서 항상 지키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해서 이번에도 고스트들을 지킨다는 의미에서 내가 널 지켜줄 덱으로 이름을 지었어요. 그리고 이안이 명대사로
이제 난 널 지켜주는 기사야.
내가 널 지켜줄게! 내가 널 지켜줄게!
네, 얼굴이 좀 많이 다른데? <laughs> 조금 더 이렇게 sweet하게, 조금 더 핸섬하게 좀 딱 한번 해봐요.
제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오, 요 아래 보니까 지금 싱글 리그로 뭐 할 건가 봐요?
싱글리그는 컴퓨터와 이제 자신이 붙어서 리그를 진행해서 우승을 맛볼 수 있는 그런 리그예요.
오!
그렇죠.
오, 그러면 요거 이기면 뭐 좋은 거 있어요? 뭐 주나?
아, 이기면 캡슐을 주게 되고 코인을 주게 됩니다.
좋은 거? 오, 캡슐. 아, 코인까지 얻을 수 있고.
이번엔 저희가 플래티넘 리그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와. 근데 박개발 실력의 플래티넘 괜찮은 거예요?
충분히 플래티넘은 제가 깰 수 있어요.
아니, 어려우면 우리가 이거 아래도 있어, 색깔, 이거 동색깔 요거. 우리가 지금 신뢰도가 많이 떨어졌거든요.
아, 걱정 마세요.
아, 진짜로?
제가 지금까지는 지는 모습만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이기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신감이 있으니까 플래티넘으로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고, 덱 이름이 뭐라고요?
보자.
아, 기대된다, 기대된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16강. 그러면 글로리아랑 경기하러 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주세요.
저는 지하 복도가, 그리고 글로리아는 바알제붑을 이제 가지고 있네요.
아, 기대된다. 과연 16강인데 과연 어떤 능력을 또 보여줄까? 이 플래티넘이죠, 이거 지금?
네, 지금 플래티넘이고, 그리고 지금 벨라가 나왔으니까 밑에는 벽수기로 막아주고 마리오네트 퀸으로 또 앞에 세워서 방어도 동시에 하도록 할게요.
플래티넘. 오. 오. 일단 아래는 벽수기끼리 붙었으니까 저거는 저렇게 같이 사라지는 거고.
아, 그렇죠.
오케이. 자, 가운데 힘줘서 갑니다.
네, 그리고 지금 요아임을 메뉴에 소환을 해주고, 저는 이제 아래는 피하고 위로 이제 요아임을 소환하도록 할게요.
오! 아, 커졌다, 커졌다! 오, 커졌다, 엄청 커졌다!
호문쿨르스 같은 경우 체력이 줄면 계속 데미지가 세지고 커지기 때문에 매우 좋은 카드가 될 수 있어요.
네. 맞아, 맞아. 저 위쪽도 타워의 체력을 많이 빼놨고, 그 전반적으로 지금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데요, 지금? 박개발이?
아, 네. 요아임이 초반에는 매우 좋은 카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포탑 단독 라인, 요아임이 원작에서도 이제 엄청 강력한 뱀파이어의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스킬을 잘못 쓰게 됐네요.
그치, 그치.
<laughs> 계속 소환을 시키기 때문에 저도 계속 소환을 하면 이렇게
알겠습니다.
그렇죠.
8강전부터 4강전까지 쭉쭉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박개발의 결승전. 아, 지지를 먼저 축하합니다. 와, 이제 결승이 남았단 말이죠. 결승까지 깔끔하게 끝내줘야지만이 우리가 박개발을 믿고 앞으로도 계속 갈 수 있단 말이죠.
아, 결승도 제가 깔끔하게 이기고 오명을 깨끗이 씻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제 결승인데 결승에서 누구 만나게 됐어요?
이번에 미국의 렉시와 만나게 됐네요.
렉시 같은 경우는 실력이 좀 있는 걸로 컴퓨터계에서는 또 유명하거든요.
아, 컴퓨터에 대해서 매우 유명하죠.
네, 컴퓨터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미국의 렉시와 대망의 결승전, 내가 널 지켜줄 덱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결승전 시작합니다. 오, 벨라가 나왔네요.
벨라는 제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이거 플래티넘의 결승전이니까 떨린다, 떨린다. 아, 자, 벨라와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벨라가 아니지? 저 누구야? 렉시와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위쪽하고 아래쪽하고 지금 라인을 계속 저렇게 두고 있네요.
이안이 객기를 지켜줄 때.
이안이 포인트라는 거야.
그리고 위쪽에는 마리오네트 퀸을 타워 위에 세워서 수비를 해주고, 아래쪽에는 지금 탱커 두 명이 당당하게 이제 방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케르베로스로 일단 수비를 먼저 하고, 그래서 케르베로스는 체력이 적은 유닛을 한 번에 보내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자, 위쪽에 맨 위에 라인은 그냥 객기 있으니까 가만히 내버려둬도 되는 거죠?
한동안은 수비를 잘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또 아래쪽에 이안으로 내가 지켜줄게 하고 또 소환.
그치, 그치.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지하국대적이 이제 든든하게 때릴 수 있다고.
그렇죠.
자, 아래쪽 라인을 되게 세게 가져가고 있는데, 자, 이거 괜찮나? 이거 엄청, 와, 엄청 화려하다, 아래쪽 라인은.
아래쪽 라인을 뚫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가운데도, 와! 가운데 지하국대적!
지하국대적, 마침 소환 에너지가 모였으니까 지하국대적으로 대처를 할게요.
그치, 그치. 예. 아래쪽 라인은 거의 파괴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네, 아래쪽을 먼저 부시면 이기기 때문에 객기가 위에서 잘 방어를 하고 있으니까 아래쪽을 제가 빨리 부술게요.
우와! 저 위에 객기, 우와! 객기 엄청 버텨주고 있어. 그렇지, 아래쪽만 부수면 난,
300, 200. 으아, 이 벨라가,
수비한다, 수비한다! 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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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라. 벨라만 뚫어내면 위쪽 라인도 위험하고.
호문크로스가,
자, 계속해서 벨라가, 아, 위를. 아니, 우리는 아래쪽만 보고 있었는데, 가운데를 그냥 파괴시켜버렸어!
써요. 우리 몰랐어. 지하국대적 굉장히 강하네요.
이야, 이게 바로 지하국대적의 힘이구나. 있는 둥 없는 둥 세게 때렸구나.
지하국대적이. 그럼,
이게 바퀴발도 모르게 이긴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제가 하고 있는데도 몰랐어요.
안 돼!
<laughs>
그거 몰랐다고 하면 안 돼! 일단 박개발의 플래티넘 리그에서 우승을 가져갔기 때문에 박수 한 번! 예! 가운데 라인.
노렸어요, 노렸어요. 뚫고 나가서 이제 중앙에 타워를, 지도새도 모르게. 지하국대적이 마침 소환 에너지가 10이나 모였고 중간을 막으면서 지하국대적을 딱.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은 이안을 이용을 한 내가 널 지켜줄 덱이라는 걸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확실히 이안이 있으니까 우리 아군들, 아군 고스트들의 힘이 세지는 거가 확실히 느껴져요.
그렇죠. 지하국대적도 더 세지고 더 탱탱하게 만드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 이안덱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내가 널 지켜줄 덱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구도 성공한 것 같죠? 우승까지 했으니까.
그렇죠. 플래티넘을 이렇게 손쉽게 우승할 수 있는 그 저력. 제 실력이지만 굉장히 굉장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모든 연구는 일단은 마무리가 됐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훨씬 더 유익한 연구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머 인턴님.
고스트워 연구소 계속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박사
박개발이었습니다.
고고 고스트워!
고스트 워!